자, 10번째 보스는 하얀 여인. 하얀 여인 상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하얀 여인은 인간형이라서 뒤잡이 가능합니다. 공격을 피하고 등 뒤로 이동해서 뒤잡만 해줄 거예요. 문제가 하나 있는데 하얀 여인이 등을 내주려 하지 않습니다. 등을 내주는 조건이 있는데 우리가 공격을 하면 하얀 여인이 공격을 튕겨내고 잡기를 합니다. 이걸 막거나 사용하게 만들면 그때부터 등을 열어줘요. 만약에 튕겨내기를 사용하지 않고 뒤를 잡으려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전투가 시작되면 평타를 때리면서 튕기기를 유도해주면 됩니다. 무조건 사용할 거예요. 자, 이제 하얀 여인 어떤 걸 회피해서 등 뒤로 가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4개밖에 안 되니까 잘 봐주세요. 자, 첫 번째는 세 번 찌르기. 찌르기는 3번이 기본이에요. 1타를 가드 회피하고 2타도 회피, 3타 회피한 다음에 등 뒤로 가서 잡기 하시면 됩니다. 가드 들고 있다가 1타 피하고 2타 회피하고 3타 피하고 등 뒤로 가서 잡기. 자, 두 번째는 찌르고 돌기. 찌르기 한 다음에 돌고 다시 찌릅니다. 자, 가드 들고 있다가 1타 찌르기, 가드 회피, 돌면 한 번 더 회피하고 등 뒤로 가서 잡기. 자, 세 번째는 돌고 찌르기. 그냥 돌고 찌릅니다. 도는 거 보이면 찌르기 회피할 준비하세요. 자, 가드 들고 있다가 도는 거 보이면 찌르기, 회피하고 등 뒤로 가서 잡기. 자, 네 번째는 돌진 찌르기. 달려오다가 찌릅니다. 달리는 거 보이면 회피해주세요. 자, 가드 들고 있다가 달려오면 회피하고 등 뒤로 이동해서 잡기. 자, 이렇게 네 가지 패턴 보여드렸고 이제 보스전 진행할게요. 갑시다.
Attire. Oh, what a beautiful puppet you are. I can hear your springs even if you try to hide them. Would you like to sing for me like your friends? Let's have an encore performance of pain.
자, 하얀 여인 내려오면 뒤로 이동해서 잡기로 시작하세요.
Performance.
등 뒤로 이동해서 잡기 표시 뜨면 눌러주고 쓰러지면 가까이 가서 한 대 때리고. 자, 이제부터 공격 회피하면서 평타로 튕겨내기 유도할게요. 평타 한번 때려보고, 자, 튕겨내기 바로 나왔죠? 이제부터 뒤잡이 가능해요. 자, 가드 올리고 기다립시다. 찌르기 회피 세 번 안 나오면 불안하니까 가지 맙시다. 다시 찌르기 피하고 두 번 찌르고 세 번 피하고 등 뒤로 가서 잡기. 쓰러지면 가까이 가서 한 대 때리고 다시 거리 벌린 다음에 가드 들어주세요. 자, 혹시나 잡기 표시가 안 나오면 때리지 마세요. 평타로 들어가면 튕겨내기 나오니까 안 때리는 게 좋아요. 자, 방금 찌르고 돌기 피하고 뒤잡. 가까이 가서 한 대. 다시 가드 올리고 찌르기 1타, 2타, 3타 피하고 뒤잡.
Rotten puppet!
가까이 가서 한 대, 뒤로 빠지고 가드 올리고, 다시 찌르기 1타, 2타, 피하고 3타, 피하고 뒤잡. 어렵지 않죠? 가까이 가서 한 대, 때리고 빠지고 가드. 하나, 둘, 셋 안 나오면 멈추고. 자, 찌르기 맞고 돌고 찌르는 거 피하고 뒤잡. 가까이 가서 한 대, 뒤로 빠지고 가드 올리고, 찌르기 1타, 2타, 3타 피하고 뒤잡. 가까이 가서 한 대, 때리고 빠지고 가드. 1타 돌고 2타 피하고 뒤잡. 방금은 좀 애매했어요. 자, 달려오는 거 피하고 뒤잡. 이제 마무리할게요.
Attire as your sister. As promised, we always match.